예, 안녕하십니까. 대한외과의사회 회장님을 모시고 오늘 외과계 문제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외과의사회 보험부회장 그리고 대한의사협회 기획이사를 맡고 있는 이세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외과의사회 회장 정영진입니다. 예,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회장님은 어떤 진료 많이 하세요? 외과 전문의신데.
예, 저는 외과 전문의지만 어, 동네 병원에 어, 개인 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내과 고혈압 환자도 보고 당뇨 환자도 보고, 네, 그리고 물리치료 환자도 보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외과 전문의라는 걸 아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 뭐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뭐 저희를 찾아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과계 또는 외과가 어떻게 하면 잘 해결될 수 있는지, 전공의 수급도 잘 되고 또 대학이나 중앙 중소병원에서 외과 수술을 할 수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장님은 이 의료계, 의료 정책의 문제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필수 의료가 제대로 국민들한테 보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어, 필수 의료가 사실은 힘들어지는, 예, 그래서 다들 어, 필수 의료가 아닌 미용이라든지 비급여 의료 또는 실손보험 쪽으로 많이 돌아가는 이런 지금 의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외과 전문의 수급 문제도 결국은 외과 의사들이 예, 개원가나 또는 봉직의사로서 또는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된 수술을 할 수 있는 어, 분위기나 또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외과 전문의들이 이제 전고, 전문의 자격증을 따가지고 나오면 주로 요새 어떤 일을 하는 걸로 되어 있나요?
외과 영역에 벗어나는 다른 비급여 항목도 강의를 하고 있고, 또는 지금처럼 뭐 비급여 항목뿐만 아니라 어, 우리가 티피아이라든지 또는 뭐 도수치료 뭐 이런 쪽도 같이 하고 있고요. 특히 내과계의 만성질환까지,
한 절반 정도, 절반이 안 되는 인원이 외과 진료를 하고 있고, 절반 이상 한 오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인원들이, 그 외과 전문의들이 일반 진료, 외과 전문 진료가 아닌 다른 진료를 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실질적으로 외과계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고 필수 의료가 살아날 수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는지 좀 한마디.
내과 계통은 만성질환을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환자 관리를 하는, 어, 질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외과는 사실은 뭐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급성 충추돌기염, 뭐 맹장염 하면 어, 맹장염 한번 자르고 나면 평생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이런 수술입니다. 자, 그런 수술에 대한 거를 사실은 전체 우리가 빈도수를 따지면 훨씬 적으면 그만큼의 가중치라든지 또는 환자가 어, 중한 병을 앓고 그걸 완치해 준 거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수가의 현실화를 사실은 외과계는 우선적으로 시행을 해줘야만이 외과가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가중치, 그러니까 질병 발생 빈도를 따져서 가중치를 좀 넣어달라.
네. 네.
그리고 그 질병의 중한 정도를 따져서 좀 비용을 다른 방식으로 산정해 달라.
네.
그렇게 하려면 그 어떤 제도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뭐 일단은 빈도 상대가치라든지 그다음에 수가의 산정을 할 때 어, 우리가 빈도수가 적다고 하면 그 빈도수가 적은 만큼에 대한 뭐 환자에 대한 진료의 시간이라든지 또는 뭐 우리가 환자를 처치하는 데에 어, 정을 뭐 우리가 정성을 쏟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는 어, 질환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또는 어, 우리 장비가 필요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뭐 그만큼에 대한 어, 보상 또는 또 인정해 줘야 될 수 있는 부분을 마땅히 마련해 줄 수 있는 방법이었으면 좋겠고요. 그게 어, 지금처럼 전체적인 수가에서 힘들다면 특히 뭐 그냥 외과 뭐 행위에 대해서만큼은 가산을 인정을 해 주셔서 훨씬 더 조금은 어, 보상 차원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어, 전공의 수급 문제부터 시작해서 외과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상대가치 점수제라는 게 있어서 이것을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발생 빈도를 따지고 외과 전문의에 대해서 정책적인 가산을 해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clears throat> 말씀이시고, 제가 최근에 그 강의를 하다 보면 미장원의 파마 가격 한 이십만 원, 스테이크 가격 뭐 십만 원짜리도 있고 이십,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명품 핸드백이 뭐 백만 원에서 뭐 몇천만 원은 가기도 하는데, 맹장수술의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 혹시라도 저는 제 계산으로는 본인 부담금이 한 백이십만 원 정도만 되면 지금 당장이라도 저는 맹장수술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요. 그 정도가 되면 지금 현재의 수가의 한 세 배, 네 배 정도, 이 정도 되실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지금 디알지로 해서 보통 한 백이십만 원에서 한 백삼십만 원 총 액수가 그 정도로 정도 나오는데, 지금 그걸로는, 어, 수술 계속 유지 뭐, 어, 하기가 사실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일단 수술 수가를 뭐 두 배 내지 뭐 최소한 두 배, 뭐 한 세 배 내지 네 배 정도 정도 올려주면 아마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이게 이런 수술에 대한 국민적인 또 조금 합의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맹장 수술도 전부 대학병원으로, 어, 다 쏠림이 돼 있는 이런 의료 전달 체계 하에서는 사실은 그만큼 수가가 올라가더라도 대부분 다 개인 의원에서, 어, 전신마취 수술하기는 사실 쉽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국종 교수가 지금 외과 전공의가 부족하다, 또 중증 외상 분야에 지원이 안 된다, 이거를 국회의원하고 통화를 하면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좀 해결 좀 해다오 했더니 국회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아, 그런 문제는 우리나라 사회에 다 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부 다 있다. 심지어는 예술과 국방에까지 있다. 의료에만 있는 줄 아세요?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냉소를 받은 일이 있대요. 우리 회장님은 혹시라도 이 전공의 수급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지금 이야기한 것들도 있지만
전공의들 수급 문제는 뭐 전공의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자기들이 이 과목을 또는 했을 때, 어, 다음이 진행되는 상황 또는 나가서 처해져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 다, 어, 응급의학과나 외과나 산부인과를 안 하게 되는 거고요. 사실 나가서 어느 정도의 대우라든지 아니면 정 지금 필수 의료, 중증 외상 또는 외과 뭐 이런 계통들은 꼭 필요한 사회적인 우리가 합의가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 사회적 합의가 되면 국가에서 적극적인 지원을 해서라도 사실은, 어, 이게 살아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게 우리 사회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정심 보고 사항을 봤더니요, 현재 비급여를 비급, 급여화하면서 들어간 비용이 일조 구천억 정도 됩니다. 만약에 일조 구천억이라는 정도의 비용이 비급여를 급여화하는 데 들어간 게 아니라 필수 의료, 지금 이야기한 외과계, 외과와 산부인과, 흉부외과, 비뇨기과 이런 곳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진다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일단은 지금, 어, 상황에서 국민들한테 직접적으로 혜택이 갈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어, 뭐 응급실을 전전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든지, 또는 어, 꼭 어린이들이나 또는 태아들이 뭐 이렇게 어린이 중환자실도 지금 현재는 거의 적자 내지는 사실은 잘 운영이 잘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황도 있고요. 그리고 외과도 중증도 마찬가지지만 사실은 필수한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꼭 우리가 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급여의 급여 자체가 뭐 나쁘다 개념이 아니라 사실은 꼭 써야 되는 때에 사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외과 전문 병원이 전국에 좀 부족합니다. 근데 지금 삼백 병상 이하에 대한 병상 문제를 가지고서 여러 가지 이제 제약이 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소병원에 대한 의료의 질 평가도 이제 시작되면 또 다른 문제도 발생하는데, 그런 것을 대비해서라도 만약에 정부가 외과 전문 병원 또는 이 차 병원에 대해서 해주었으면 하는 게 혹시 있을까요?
왜냐하면 외과 전문 병원에 대해서는 국가가 외과 전문 병원을 사실 육성하기 위한 방편 또는 국민들한테 외과적인 시혜를 제대로 해주기 위해서 했던 내용들인데요. 그런 데에서 외과만 갖고 사실은 국민들한테 할 수 있도록 그런 어 뭐랄까요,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 것은 국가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 지원해 줄 수 있는 뭐 재정적인 지원, 그 다음에 행정적인 지원 또는 예, 또는 의료 전달 체계상에서의 지원, 뭐 모든 보건의료 정책을 다 같이 동원을 해서라도 사실은 지원해서 조금씩은 뭐 전문 병원들이 살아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의료계 간의 불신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해결이 잘 안 됩니다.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정책적으로 의료계 또는 외과계에다가 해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어떤 것이 있는지.
어, 정부가 재원을 확보를 충분히 해서 외과뿐만 아니라 그죠? 의료가 사실은 다 어, 비급여, 급여화가 돼도 어, 부담이 없을 정도로까지 만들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의사들도 각자의 어, 역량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하는 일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많이 보고 어떤 분들은 적게 보고 하는 양을 조금 적절히 또는 분배 내지는 어, 역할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진료 시간 같은 경우에도 어떤 이 많이 보시는 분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시는데 어, 그 많이 보시는 것만큼이 어, 어떻게 보면 의사의 역량이라고 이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환자한테 제대로 된 진료를 볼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 지금 의료 체제가 어, 너무 한쪽으로만 지금은 많이 쏠려서 거의 뭐 우리나라의 특정 병원들만 환자의 어, 유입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이 환자가 분배가 될 수 있도록 뭐 전달 체계가 제대로 잡힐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재원을 좀 먼저 확보해 달라.
네.
어? 그 다음 의사의 업무량을 상대가치에서 좀 분리해 달라.
음.
그 다음에 의사와 환자가 충분한 진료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의료 환경을 만들어 달라.
네.
다음 적절하게 의료 전달 체계를 만들어 달라. 물론 우리도 의사들도 의료 전달 체계가 적절하다면 당연히 협조를 해야 되겠죠.
네.
적절하지 않으니까 계속 논란만 빚고 작년에도 실패하고 올해도 잘못하면 실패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는 그런 신뢰의 구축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을 좀 마련해 달라 하는 이야기로 제가 들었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 외과 의사의 행위량은 굉장히 줄어서 어, 검사, 뭐 혈액 검사나 아니면 그 영상 진단 이런 것들이 원가 이상이기 때문에 의사들도 사실은 어쩔 수 없이 그걸 하게 되고, 또 앞서 입원실 문제도 사실은 그런 문제가 있어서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 의사 업무량 쪽으로 좀 더 가져가면 입원실 문제, 의료 전달 체계 문제, 의사와 환자의 신뢰관계 문제 이런 게 많이 회복될 것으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외과 전공의들이나 또는 이제 외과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재밌는 얘기 없으십니까?
아마 외과만큼 매력적인 과가 없을 겁니다.
네.
특히 학생들한테는. 그리고 전공의들한테도 아마 힘, 뭐 좋은 과고, 그리고 참, 어, 드라마틱하게 환자한테 또는 뭐 이렇게 즉시 바로 뭐 살아나는 걸 보게 되면 희열도 많이 느끼고, 그래서 대부분 뭐, 어, 학생 때, 인턴 때 보면서 뭐 전공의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나와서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부딪히다 보니까 그러고요. 어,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어, 내 삶이 또 행복해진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뒷받침돼서 뭐, 어, 경제적인 기반까지 동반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 제 아버님이 이제 자꾸 하셨는데 눈 수술을 제가 해드렸어요. 응? 상안검 수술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눈이 혹시라도 찢어졌으면 찢어진 걸 봉합을 하는 거는 사실은 본인 부담금이 한 오천 원 정도뿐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을 미용 성형으로 쌍꺼풀 수술이라는 걸 해주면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저는 정부와 전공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전공의들한테는 먼저, 전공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는 먼저, 외과는 이 여러 가지 것을 배우고 나올 수 있고 수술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적으로 배운 사람들이 응용을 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학문이다. 그 다음, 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말 재미있는 학문이다. 외과에서 하는 각종 수술들, 특히나 외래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뭐 표피낭 수술, 지방종 수술, 봉합술, 방아쇠 수지 수술, 이런 여러 가지 몇 가지 수술들이 미용 성형과 같이 그런 적절한 이윤을 발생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면 외과 전공의 수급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든 아니면 학회든 이런 부분에 좀 더 집중하셔가지고 근본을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정책을 펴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어.